이십이 년 시월 팔 일 시로는 영 점 구에 영 점 육 센티미터. 그리고
음,
음? 음. 충전 선을 갖고 와, 새로 사서 갖고 왔는데 충전이 안 되더라고.
음,
아이씨. 했고, 이십, 이십사 년 유월 삼십, 삼십 일이었나? 삼십 일. 단백뇨는 하나, 올라오는 마이너스. 비교를 해서 봐야 돼.
음,
그래야 결과가 좋은 거가 있으면은 그걸 비교해야 되는 거고, 그걸 가지고 연구해야 되는 거고, 결과가 안 좋으면 왜 안 좋았는지 연구해야 되는 거고, 그래야 계속 쭉쭉쭉 신경이 돼. 효과가 없대. 그럼 처방을 다 바꿔버려.
음,
그러면은 내가 도대체 어디서 맞고 어디서 틀린지 알 수가 없어.
음,
좀 처방 많긴 한데. 그래서 담낭육종, 담낭시로, 담낭 안에 담낭이 보통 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?
음, 음,
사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? 근데 이 환자는 육 점 팔이었어, 이게. 육 점 팔에 일 점 육. 왜냐면 담낭육종이 지금 영 점 구, 영 점 육이면은 요 정도 되는 거거든.
음,
이만하게 안에 자리 잡고 있단 말이야.
음,
이게 지금 이제 줄어든 거죠. 보통 그 초음파로 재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가장 긴 것과 그걸로 수, 수직으로 해서 재줘.
음,
두, 가, 두 가지를 잴 때는 가장 긴, 이렇게 그 쓰리, 원래 형체는 우리 쓰리디로 돼 있잖아. 입체잖아. 이렇게 있단 말이야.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보통 얘네가 가장 기, 볼, 관찰되는 가장 긴 거리랑 그거랑 수직으로 재죠.
음,
그래서 첫, 그 십이월 달에 쟀던 거는 영 점 구에 영 점 육이었거든. 만약에 수치가 하나다. 만약에 그러면 수치가 세 개로 해주는 데가 있고, 수치 세 개로 해주는 데도 있고, 두 개로 하는 데도 있고, 하나로만 재는 데도 있어서 지금 아까 나왔을 때 가장 긴 거리가 영 점 육 센티미터라고 나왔거든.
음,
영 점 삼 밀리미터 줄은 거지. 삼 센티미터, 영 점 삼 줄은. 그리고 소변에 urine, protein, 소변에 단백뇨가 있고 혈뇨가 있어. 아이지에이 신장병이라는 게 있거든. 신장병이 만성 신장병 일종이야. 거기에 보통 단백뇨와 혈뇨가 나와. 이제 그걸 측정했는데 단백뇨는 그대, 그대로 이제 하나가 있는데 혈뇨가 없어졌어.
음.
혈뇨 없어.
유월 달에 신체 검사했는데 어? 좋아졌네. 그래서 또 온 거야. 저번에 처방한 게 십이월부터 왔다가 이월, 이월 일일 날 마지막에 받았어.
음,
그리고 통풍도 있고. 통풍을 봐야 되는 게
잘하네.
되면 이렇게 잡고요.
네.
이렇게 했지. 딱 했지.
음, 음,
했지.
네.
근데 여기서 이제 딱 들어가서
음, 있죠.
느낌이 있어? 이제 여기서 이제 윽 하면은 이제 근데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조절. 이게 티치 안 기울게?
음. 근데 알려주면서 먼저 하면 안 돼요?
자, 조산리슈.
어떻게? 네. 네.
조산에는 취추부터 요 연결선에 따라서 자, 양축 내려와서 여기다가 하는데 여기 잡히면 여기다가 있어요.
음, 음, 음.
쑥 들어가면은
어, 느낌 있어. 딱.
좀 더 심하게 오면은 여기 빡 통하거든.
음. 아!
하면 여기 쫙 통하거나 아니면 쭉 올라가요.
음,
조산리슈.
음.
조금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. 좋은 게.